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원 하나님만 예배하네. 다시 처음부터 찬양하도록 할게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을 예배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네, 잠깐만 끊어주세요. 지우는 목소리가 제일 좋고 태규는 춤을 진짜 잘 추거든요. 근데 우리 나머지 아이 친구들은 열심히 추는데 노래를 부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우리 찬양 알잖아요. 처음 배우는 거 알잖아요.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 더 크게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할게요. 찬양은 목소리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한 번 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이어서 여호와만 참 하나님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자, 박수 치면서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 자리에 앉아주시고 준비하신 예물을 우리 하서 어린이가 나와서 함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세요. 방학이 시작됐습니다. 건강하게 방학을 지내게 해주세요. 헌금으로 중요한 것으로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음 우리 저희 예배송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하였습니다. 이 시간 사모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 우리 아이들이 어떠한 말씀인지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좋아요. 우리 하랑이 앞에 앉았으면 좋겠다고 사모님 마음속으로 생각했는데 언제 앞으로 왔죠? 우와, 너무 좋아요. 자, 울어도 괜찮아요. 언니가 옆에 있으니까 언니랑 같이 있으세요. 자, 오늘은 사모님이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2-1권의 책들에서 이제 마지막 챕터에 들어가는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하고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기에는 좋지만 아마도 사모님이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 성경 퀴즈에 나올 것 같다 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 듣고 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실천하며 살았을까요? 기억만 했을까요? 실천도 했을까요? 실천이라는 말이 어렵나요? 자, 그럼 다시 잠언 말씀을 읽고 기억하여 내가 행동도 했을까요?
했을까요? 정직하다. <laughs> 사모님이랑 똑같네. 너무 정직하게 아무도 고개를 끄덕이지 않아요. <laughs> 좌우로도 흔들지 않지만 끄덕이지도 않아요. 들은 적도 있고 행동한 적도 있고 행동하지 않은 적도 있겠구나라고 사모님이 한번 짐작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요, 여러 시대를 거쳐서 나라와 왕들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으시는 오직 왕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섬긴 다니엘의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태규야. 두 번째 이야기 누구라고? 왜냐면 이걸 꼭 태규가 기억해서 나중에 퀴즈에 맞췄으면 좋겠어가지고. 오늘 누구의 이야기? 다니엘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에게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었을까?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하빈아, 다니엘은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니엘서 4장에서 6장까지는요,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니엘서 4장에서는요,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요, 꿈을 꿔요. 이걸 해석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다니엘이 나타나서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질 것과 정신이 나가고 짐승처럼 될 거야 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누가 해석했다고 태규야? 다니엘. 꼭 기억하세요. 또 물어봐요. 자, 5장. 자, 5장에서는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라는 이 어려운 말을요, 해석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를 지은 벨사살 왕이 즉시 죽임을 당한다는 것을 예언합니다. 6장에서는요, 다니엘이요, 메대의 다리오 왕 외에는 기도를 드리지 못하게 했던 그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루에 3번 하나님께 기도하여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요, 다니엘은 믿음을 지키고 어려움을 이겨냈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 하고 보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조서라는 것은 편지를 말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왕이 도장이 찍혔다라는 것은 그 왕의 명령을 안 지키면 어떻게 돼요? 즉시 죽는 거예요. 왕의 명령 죽여라! 그러면 그 당시에 바로 이렇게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다니엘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했대요? 어려움이 있었을 때 전에 하던 대로 3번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다라고 성경책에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전에 하던 대로 말씀을 계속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이 되어야겠지요. 23절에는 또 뭐라고 나오냐면요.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뭐래요? 네, 다니엘이 전에 하던 대로 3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다니엘이 항상 하던 대로. 여러분들은 어때요? 항상 합니까? 근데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사모님이 확인하니까요. 다 하고 있더라고요. 몇 장 밀렸어요 하는 친구가 한 명이 있었으나 다 읽었을 줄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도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사실을 알았으면서도 하나님이 유일하신 왕이라는 것을 믿은 다니엘, 어려움 속에서도 왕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구원해 주시죠. 그런데 우리가 사모님 말씀을 들어보니 그러면 다니엘의 믿음이 중요한가? 뭐가 중요할까요? 라고 보니까요. 다니엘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영원한 왕이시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 친구들이 가는 학교와 교회와 가정, 이 땅의 모든 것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집을 산 엄마가 아니고 아빠가 아니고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믿는 예수마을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가끔 사모님이 질문하죠. 물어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요, 가끔은 어떤 대답을 하냐면요, 하나님보다 엄마 아빠가 되게 크게 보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너무 잘해주니까. 그죠? 물론 너무 소중하지만 엄마 아빠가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왕도 하나님이시요, 엄마 아빠의 왕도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여야 다니엘처럼 하던 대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며 우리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어른은 어른대로, 우리 어린아이들은 어린아이들대로 세상에 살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잠언을 읽으며 훈련하는 것처럼 하던 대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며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전부가 되심을 고백하고 말씀대로 기도하며 예쁘게 멋지게 자라기로 약속하는 우리 예수마을교회 우리 다음 세대, 믿음의 세대, 예수 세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 예수마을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